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가 있는데 십팔이래요. 점 D좌표 구하래. 점 D좌표, 요거 좌표 구하라는 얘기네. 맞아요, 안 맞아요?
맞아요.
일단 요 교점 좌표부터 구해야 되겠다. 교점 좌표.
네.
점들을 다, 점들을 다 파악해, 점들을. 평행사변형 어떻게 구해? 넓이.
가로 곱하기 세로.
가로 곱하기 세로잖아. 그럼 가로 하려면 얘랑 얘까지 길이 알아야 되겠지?
네.
이해 가냐 안 가니?
네.
그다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또 길이 알아야 되는 거잖아.
네.
이해 가? 그 다음 또 뭘 알아야 돼? 이 점 좌표에 X좌표 알면 이해 가냐 안 가냐? 높이가 나오겠지?
네.
한마디로 교점 좌표는 일단 구해놓고 봐야 될 거야.
네.
Understand이냐?
네.
이 곱해보도록 합시다. 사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플러스 사는 영 나오죠? 둘이 더하면 어떻게 해? 칠 엑스 됐어? 마이너스 십사는 영이죠? x는 얼마? 이가 나오겠다. 이해가?
네.
넣어버리면 사 마이너스 y 플러스 이는 영 이렇게 나와버리니까 넘어가면 얼마가 나와? y는 육 나오나요?
네.
이 점, 이 점 좌표가 이 콤마 육이라는 얘기니까 일단 높이는 얼마 나온다는 얘기야? 평행선형 높이는 이 이렇게 나온다는 거지. 그럼 넓이가 십팔 나오려면 밑변 길이가 얼마 나와야 돼?
음.
밑변 길이가 구 나와야 되잖아. 그럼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구라는 얘기야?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구라는 얘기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구라는 얘기지?
네.
이해가 안 가?
네.
이해 갔어?
네.
점 D 좌표 구하는 게 목적이죠?
네.
이해가 안 가?
네.
그럼 요 좌표 구하려면 일단 X좌표 구했네, D는? 맞지? 얘랑 평행하니까, 얘랑 평행하니까 X좌표는 변하지 않을 거 아니냐?
네.
요 X좌표가 얼마? 이, 어지? 맞냐 안 맞냐? 그럼 육에서부터 구만큼 밑으로 내려가면 되지? 답은 얼마? 이 마사. 육에서부터 밑으로 아홉 칸 내려가면 되니까 높이만큼, 아니 밑변 길이만큼. 진짜 이해 갔어? 좀 빠른데? 괜찮아?